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습니다. 만남은 달콤하지만 헤어짐은 씁쓸한 뒷맛을 남기죠. 사람들은 이상적인 반려자를 만나서 행복하게 사는 꿈을 꿉니다. 저 역시 어린 시절 화목한 가정을 너무나 상상했었고 지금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하지만 많은 분이 연인과의 이별을 경험하고 부부간의 파경을 겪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면 아름답고 영속적인 사랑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사실 사랑도 큰 범주에서 보면 우연에 해당됩니다. 저는 20대 때 대한민국에 없는 심리 수업을 만들어서 월화수목금토일 하루도 쉬지 않고 온종일 강의를 하고 교육을 했기 때문에 결혼을 생각할 타이밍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30대 중반 정도 돼서 이미 엄청난 성공, 안정적인 커리어를 증명해낸 이후에 제 아내를 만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바빴던 와중에 지금의 아내를 만난 건데 그 어찌 보면 우연적인 일이었어요. 하지만 누군가는 우연적인 만남을 운명적인 사랑으로 발전시키죠. 좋은 사랑을 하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랑은 자신의 운명을 바꾸는 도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람을 만나서 내 팔자를 고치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절대 안 됩니다. 사랑하는 대상한테 의지하는 마음이 너무 과도하게 되면 상대한테 너무 큰 부담을 짊어지게 하는 거예요. 기대심이 충족되지 않았을 때는 그것이 분노와 좌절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이미 혼자서도 행복한 존재가 되어야만 사랑도 잘할 수 있어요. 멘탈이 강한 사람이 사랑도 잘합니다. 제가 쎈멘탈 강의할 때마다 젊은 분들이 오실 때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반드시 결혼할 때는 결혼 상대자를 제 센터로 불러와서 쎈멘탈 강의를 듣게 하시라고, 들은 사람하고 결혼하세요, 이런 말을 종종 합니다. 이것이 농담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쎈멘탈 수업은 인간을 독립된 자유로운 존재로 성장시키는 그런 수업입니다. 자신의 인생에서 당당하고 독립된 존재가 돼야만 타인과 관계도 잘 맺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선행돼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선 자신의 분야에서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잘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나 혼자서라도 충분히 괜찮은 상태를 만들 수 있어야지만 연인과 더 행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영속적인 사랑하는 사람은 언제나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더 도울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합니다. 사랑은 내가 얻을 것을 미리 계산하지 않고 먼저 퍼줄 수 있어야지만 가능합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내가 먼저 사랑하고 아꼈는데 그걸 상대로부터 돌려받지 못하면 어떻게 하죠? 뿌린 대로 거두리라는 황금률을 믿어보십시오. 대부분 사람은 남한테 무언가를 받으면 돌려주려고 하는 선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내가 먼저 상대한테 진정한 사랑을 주면 상대가 제대로 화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연인이나 부부관계에서 중요한 건 또 존중이에요. 서로의 모든 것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부부관계에서 존중은 특히 더 중요해집니다. 세계적인 부부갈등 전문가인 존 고트만 박사는 700쌍 부부를 연구조사했어요. 부부 사이 일상 대화를 관찰하는 것만으로 5년 안에 이들이 이혼할지 계속 살 수 있을지 이걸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적중률이 95% 이상이었어요. 존 고트만은 부부들을 아파트형 연구소에 지내게 했고 실제 대화하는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서 사용하는 그 단어들, 표정의 변화 이런 것들을 일일이 체크했고 빈도수를 기록했습니다. 결론은 조롱, 비난, 모욕, 무시 이런 부정적인 표현을 한 번이라도 했다면 칭찬, 웃음, 배려, 수긍하는 이런 긍정적인 표현을 적어도 5번 이상을 해줬어야지만 부부관계가 잘 유지되었다는 것이었어요. 부정적인 표현과 긍정적인 표현이 1대1을 이룬 부부는 어김없이 파경에 이르게 됐습니다. 존중이 결여되면 파국이 머지않았음을 의미하는 거죠. 그렇다면 왜 서로 죽고 못 살던 연인이 부부가 되고 나서 이 무시하는 발언을 서슴없이 할까요? 이것에 대해서 제대로 생각해봐야 합니다. 마스크 낀 사기꾼, 마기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걸 예로 들어볼게요. 누군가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우리는 그 사람의 얼굴 윗부분만 볼 수 있죠. 나무 부분은 우리가 상상하게 됩니다. 되게 본인의 바람을 담아서 미남, 미녀로 인식할 거예요. 하지만 막상 마스크를 벗으면 자신이 상상하던 모습이 아니라서 당황을 할 수 있어요. 사람은 내가 아는 좋은 부분을 근거해서 모르는 부분을 아름답게 포장합니다. 연인관계도 어찌 보면 마스크 쓴 채로 연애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서로가 절반의 모습만 보여주죠. 가장 좋은 모습만 드러냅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은 상상에 의존해서 이상화했겠죠. 하지만 부부관계는 하루에 24시간 서로가 서로에게 적나라하게 노출되어 있어요. 상대의 장점과 단점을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때 단점을 보고 아차 내가 속았구나 이렇게 후회하는 사람은 상대의 단점을 계속 부각시키게 되고 또 이내 무시하게 되면서 결국 파경에 이릅니다. 좋은 부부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도 배우자의 단점을 모르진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존중해야 합니다.